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회사에 다니고 있는 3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어이없는 남친과 그 부모님 때문에 이렇게 글을 적습니다. 제 남친은 저와 동갑인데 서로를 결혼 상대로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아, 그 전에 남친은 아직 무직입니다. 계속 공무원 7급 준비를 하고 있는데 좀처럼 붙질 않네요. 아무튼 저희는 대학에서 동기로 처음 만났고 그때 서로의 학점은 비슷했어요. 늘 남친은 저보다 자기가 더 학점이 높다고 자부하지만요. 어쨌든 남친이 군대에 가 있는 동안 저는 정말 열심히 취직 준비를 했답니다. 제 눈만큼 높은 회사는 아니더라도 일단 돈을 벌고 생활비 문제에 많이 부지쳤기 때문에 저는 무엇보다 취직이 우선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어렵다는 취직에 결국 성공했죠. 졸업하자마자 취직해 어느덧 회사 생활을 한 지 10년이나 흘렀네요. 그동안 남친은 눈을 낮추지 못했는데 계속 제 회사를 험담하고 결국 오랜 시간 동안 취직을 하지 못했습니다. 남친이 대학을 졸업하고 몇 년은 부모님 집에서 얹혀 살다가 부모님들께서 답답하셨는지 독립을 시키셨어요. 그래서 저는 알바 한번 하지 않는 남친을 데리고 거의 5년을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생활비는 당연히 제가 냈고 갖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전부 부족하지 않게 해줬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남자친구 기를 죽일까 항상 응원해줬고 예민한 시기에도 제가 많이 받아줬습니다. 저는 이제 더 좋은 회사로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 이직을 준비하는 중인데 그런 저를 보고 남친은 질투를 했습니다. 말로 하지는 않지만 대기업도 아닌데 무슨 이직이냐며 매일 구박을 하네요. 어느덧 나이도 30 중반인데 저는 그와 결혼을 생각 중이지만 아무래도 남친은 모아둔 돈이 한 푼도 없으니 결혼은 꿈도 못 꾸죠. 그럼 공부를 열심히 해서 공무원 시험에 붙으면 좋겠지만 매일 핸드폰만 쳐다보고 제게 돈을 받아 PC방을 가거나 그리고 친구들과 술을 마시러 다닙니다. 정말 일주일에 한 번 책상에 엉덩이를 붙일까 말까 해요. 가끔은 제가 엄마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다가도 오래 만난 정 때문인지 이렇게 저렇게 살고 있네요. 그래도 항상 공무원에 붙으면 제게 주고 싶은 것을 전부 해주겠다는 이쁜 말을 하고 미워도 미워할 수 없는 남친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부터는 너무너무 예민하게 구는 겁니다.
저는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시험이 가까워져서 그런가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제가 무슨 감정 쓰레기통이 된 것처럼 저를 무시하더라고요. 저는 회사에서 힘들게 일해서 집에 돌아오면 남자친구한테 청소는 물론 빨래도 바라지 않습니다. 그치만 자기가 먹은 설거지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침 저녁으로 먹은 설거지들이 쌓여있고 집도 엉망진창이에요. 저는 힘들게 집으로 와서 또 한 번 집안일을 하죠. 그리고 밥을 차리고 함께 밥을 먹고 또 제가 설거지를 합니다. 그래요. 그럴 수도 있다고 치고 100번 양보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남자친구가 밖에 나가는 날이 잦아지기 시작했는데 저는 공부해야 될 사람이 매일같이 나가고 제 돈을 받아가고 하는 모습들이 되게 미웠어요. 그래서 나가지 말라고 말해봤지만 저는 되려 욕만 먹었습니다. 계속 돈을 받아가는 횟수와 액수도 점점 늘어났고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하다못해 제 명품 가방이나 화장품들도 하나씩 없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저는 남친이 제 물건을 팔아서 놀러 다닌다고 확신을 했고 결국 남친에게 물어보니 모르는 일이라며 모른 척 시치미를 뚝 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를 갈다 점심시간에 한번 집에 몰래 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모습을 보고 말았어요. 문을 벌컥 열었는데 후다닥 뭔가 화장실로 지나갔고 남자친구가 누워있는 침대를 바라보니까 여자 옷과 남친의 옷들 그리고 이불 속에 있는 남친도 옷을 안 입고 있는 겁니다. 정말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서 벙쪄 있었죠. 어떻게 내 집에서 이런 짓을 할 수 있는지 정말 소름이 돋고 야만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오히려 남친은 제게 왜 말도 없이 집에 오냐고 화내고 소리를 질러댔고 저는 내가 내 집에 마음대로 오지도 못하냐고 같이 화를 낸 후 화장실로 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남친은 저를 필사적으로 말렸는데 정말 그 모습조차 정 떨어지고 싫더라고요. 그 여자는 화장실 문을 잠궈서 끝내 제 발로 나오지 않았고 저는 남자친구에게 집안의 물건들을 던지면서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제서야 울먹이며 제게 빌더군요. 제가 자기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너무 힘들다 보니 오늘 딱 한 번 실수한 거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 상황들이 너무나 어이없어서 웃겼고 무릎 꿇고 빌고 있는 남자친구와 또 화장실에서 나오지도 나가지도 못한 채 꼼짝없이 갇혀버린 여자까지 너무 이 상황이 우스꽝스럽더라고요. 저는 그냥 다 필요 없고 그 여자에게도 아무런 책임도 묻지 않을 테니 그냥 옷 챙겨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그저 제 남친이 미친놈이라 일이 이렇게 되었다고, 그러니 여자는 수건으로 몸을 가린 채 쭈뼛쭈뼛 화장실에서 나왔죠. 얼굴을 보니 저보다 한참은 어려 보였고 주섬주섬 옷을 챙겨 입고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제 명품 가방이랑 화장품을 저 여자가 아무렇지 않게 집어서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놀라서 그거 왜 가져가냐고, 남의 물건 훔치는 거냐면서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친이 갑자기 쟤는 아무 잘못이 없다며 자기가 다 변상한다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내 돈이나 빌려 쓰고 사는 놈이. 그래서 저는 너 당장 100만 원은 있냐? 100만 원이 뭐냐? 가방하고 화장품 합치면 최소 500이라고 말하니 쥐죽은 듯 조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자애한테 이때까지 없어진 화장품이랑 명품들 다시 다 갖다 놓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질질 울면서 죄송하다고 지금 이거 말고는 전부 팔아버렸답니다. 제 남친이 선물로 준 거라 정말로 제 거인 줄 몰랐다네요. 정말 미치고 팔짝 뛸 상황이었어요. 방금 전까지 서로 좋다고 침대에 있던 인간들이 서로를 탓하면서 싸우는 꼴을 보고 있는데 너무 한심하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 제 통장으로 500만 원 보내고 다시는 보지 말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가진 돈이 500만 원이 없다고 하는데 당연한 이야기였어요. 그러자 남친은 제게 우리 결혼할 사이 아니었냐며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였죠. 저는 어이가 없어서 그냥 여자는 꺼지라고 했습니다. 여자가 간 후 남친은 제게 울며 불며 미안하다면서 돈이야 부모님께 말해서 어떻게든 변상할 수 있지만 저랑은 죽어도 헤어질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곧 결혼을 할 사이인데 어떻게 이렇게 쉽게 헤어지냐며 정말 실수였고 한 번만 봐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제가 믿어야 하는 상황입니까? 저는 그래도 너무나 사랑했고 오래 만났던 남자라 정이란 정은 다 들었는데 이제 와서 다른 여자한테 한눈이나 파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니 눈이 돌아버려서 그날 남친을 정말 많이 팼습니다. 남친 꼴은 엉망이 되었고 저는 그대로 그냥 나가라고 했더니 주섬주섬 옷을 입고는 나가더라고요. 저는 그 엉망인 집에 혼자 남았습니다. 내가 이제껏 이런 남자를 사랑했고 이런 광경을 보고도 바로 내치지 못하고 눈물이나 흘리는 제가 너무 한심했습니다. 그렇게 한참이 흘러 밤에 남친 부모님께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거머리 같은 아들 어떻게든 지금까지 먹여 살린 것도 저니까 제게 사과를 하려고 연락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더니 다짜고짜 제게 소리를 치면서 자기 아들 얼굴이 이게 뭐냐며 소리를 지르는 게 아니겠어요? 나 참 진짜 엄마나 아들이나 쌍으로 사고방식이 이상하네요. 저는 무슨 상황인지는 알고 저한테 그렇게 소리를 지르시는 거냐고 따져 물었는데 남자가 한 번쯤은 그럴 수도 있다고 다 그렇게 사는 건데 어떻게 아들을 이렇게 팰 수 있냐고 따지더라고요. 옆에서 남친은 엄마 그만해 이러면서 말리는 목소리가 들렸고요. 어이가 없어서 금전적으로 피해 보상을 하거나 남친을 용서하면 어머니도 용서하신다며 이상한 소리를 아주 당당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명품 가방과 화장품도 저놈이 다 다른 여자 줘버렸다고 말했고 피해 보상금도 그것보다는 적을 거라고 그냥 퉁치고 똥 밟았다 생각할 거니까 다시는 보지 말자고 말했습니다. 그러고 전화를 일방적으로 끊고 나서 미친 듯이 전화벨이 울렸지만 받지 않았어요. 그래도 그렇게 시원하게 말을 하니 후련했습니다. 정이 다 떨어져 혼자 있어도 쓸쓸하지 않았어요. 그대로 저는 남친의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 공무원 문제집들도 전부 거의 새 거더라고요. 쳐다보지도 않았나 봐요. 다 제가 사준 것들이지만 꼴도 보기 싫으니 바로 택배로 보낸 후 그날은 후련하게 맥주 한잔하고 잠에 들었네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한테 화를 내시던 남친의 어머니가 저를 찾아와서는 반찬을 주시더라고요. 저는 갑자기 돌변한 어머니의 태도에 당황스러워서 필요 없다고 했지만 계속해서 저희 집에 찾아와 저를 힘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발 집에 찾아오지 말라고 집 앞 카페에서 만나자고 어머니께 말한 뒤에 카페에 나갔는데 남친이 서 있었어요. 카페 안에 들어가지도 않고 밖에 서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때 카페에서 남친의 어머니가 나와서 남친 옆에 섰고 어릴 적 아이가 사고치고 부모가 사건을 덮으려 노력하는 모습처럼 남친 어머니께서 남친을 툭툭 치더라고요. 그러더니 입을 떼서 하는 말이 미안해도 아니고 용서해줘도 아니었습니다. 우리 결혼할 거였으니 집은 내가 해올 테니까 우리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어이가 너무 없었습니다. 근데 그 꼴이 너무 웃겨서 너 집 없잖아 라고 하니 어머니가 또 한 번 남친을 툭 칩니다. 그러니 남친이 왜? 우리 엄마 집 있잖아. 거기서 엄마가 같이 살게 해준대. 나중에 우리 결혼하면 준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그 집에 우리가 살고 어머니가 밖에 나가서 살면서 고생하시면 좋겠니? 라며 제가 물었습니다. 그러니 어머니가 버럭 화를 내시면서 자기가 나가기는 왜 나가냐며 같이 살 거라는데 정말 엄마랑 아들 둘 다 쌍으로 머리가 어떻게 된 줄 알았습니다. 원래부터 좀 이상하다고 생각은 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결혼 전에 남친이 바람을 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저는 너랑 결혼은 꿈에도 없고 제발 찾아오지 말라고 똑똑히 말했습니다. 그러니 어머니가 당연히 참으실 분이 아니죠. 이 정도 했으면 충분히 했지 않냐. 아들이 요새 밥도 안 먹고 잠꼬대도 제 이름만 그렇게 부른다고 그냥 눈 딱 한번 감고 용서하고 같이 살아 라고 하였죠. 정말 도대체 이 굴레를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런 거 있잖아요. 말이 안 통해서 계속 계속 같은 이야기만 반복하게 되는 거. 그래서 요새 이직 때문에 피곤하고 이렇게 말장난할 시간도 없다고 얘기한 후 앞으로 집에 찾아오지 말라는 말을 하고는 도망치듯 자리를 떴습니다. 그래요. 저 아니면 누가 남친을 걷어주겠어요. 어머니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저를 붙잡으시려고 하시는 거겠죠. 그 이후로 이상하게도 잠잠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회사를 이직했고 그 김에 그 찝찝했던 원래 살던 그 집에서도 이사를 했습니다. 남친은 매일 연락이 와서는 어디 있냐고 제게 물었고 저는 답장하지도 않았는데도 정말 끈질겼어요. 그렇게 연락도 점점 뜸해지고 저도 새롭게 인생을 살다가 회사에서 서로 관심을 가지게 된 선배가 생겼고 그렇게 저희 둘의 사이는 점점 발전했습니다. 사귀는 사이는 아니었지만 행복했어요. 이런 게 연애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저에게 너무나도 잘해주는 선배 덕분에 그 전남친은 꿈에도 까먹은 채 살고 있었는데 예전에 해외 배송시켰던 물건이 이전 집으로 배달이 됐다는 사실을 알고 선배의 차를 탄 후 예전에 살던 동네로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딱 전남친과 마주한 게 아니겠어요. 선배와 저는 택배물을 찾고 제가 알고 있는 근처 맛집으로 갔는데 어떻게 저희를 봤는지 저를 딱 보고는 전남친은 바로 가게로 들어왔습니다. 그러고는 선배 멱살을 잡고는 이 새끼 누구냐며 욕이란 욕을 해대길래 저는 말리다 바닥으로 고꾸라졌네요. 선배는 전남친을 뿌리치고는 저를 부축했습니다.
전남친은 혼자 분에 못 이겨 어딜 손대냐며 씩씩거렸고 이 나이에 이런 일이 생긴 게 너무 부끄럽고 한심했고 그 뒤로 전남친은 네가 날 버리니까 이딴 삼류랑 만나고 있지! 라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렇게 손님들과 사장님 모두 저희를 말렸고 선배에게 이런 모습을 보인 게 너무 창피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놈을 뭐가 좋다고 만난 제가 너무 미웠고 선배의 차에 타고 집에 데려다주는 길에 선배가 무슨 일이냐 묻자 저는 예전에 있었던 일들을 얘기했습니다. 분명 전남친에게 미련이 남은 것은 아니었는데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니 선배는 저를 살며시 안아주고 앞으로는 그런 일 생기지 않게 해주겠다고 제게 사귀자고 고백을 했습니다. 정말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이런 제 모습을 보고도 제게 고백을 하는 선배에게 한 번 더 감동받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집에 도착했고 선배도 저를 태워다 주고는 집으로 갔습니다. 정말 오늘 식당에 있었던 일은 생각도 나지 않고 심장이 두근거리기만 했네요. 그런데 그때 누가 저희 집 초인종을 누르는 겁니다. 저는 혹시나 선배가 제게 할 말이 남았는 줄 알고 문을 살며시 열었습니다. 그런데 전남친이 문 앞에 서 있었고 제가 소리를 지를 새도 없이 전남친은 저를 밀치고 집 안으로 밀고 들어왔어요. 저는 나가라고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말했고 전남친은 바로 무릎을 꿇고는 자기가 정말 잘못했다며 정말 많이 뉘우쳤고 다시는 저에게 무례하게 굴지 않겠다고 용서를 빌더라고요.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그 모습이 괜히 측은해 보이더라고요. 자기는 정말로 제가 없으면 안 된다며 정말 힘들어서 죽어버릴 것 같다고 울었습니다. 그때 이상하게도 선배 생각이 나지 않고 전남친이 너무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정말로 그날 하루의 실수였을까 생각이 들며 저도 너무 속상해서 소리내며 엉엉 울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남친을 받아준 건 아니었습니다. 일단 달래서 집으로 보냈고 이런 마음으로 선배와 만남을 이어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 선배에게 미안하지만 만나지 못할 것 같다고 말했죠. 저도 이제 정말 결혼할 나이라 이런 시기를 보내는 게 말도 안 됐지만 제게 확신이 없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전남친과 감정적이지 않은 상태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독서실 근처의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자취방에서 본 여자애와 손을 잡고 걸어 나오더라고요.
그걸 보고 이놈은 진짜 미친놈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이런 놈을 용서해볼까 생각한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더라고요. 저는 바로 나와 제 집으로 향했고 그날 저녁 전남친은 다시 저희 집 앞으로 찾아오길래 저는 전에 그 여자애와 그런 사이인 거 다 봤으니까 이제 제발 매달리지 말고 너 하고 싶은 대로 살라고 소리쳤습니다. 분명 저를 찾아가라 시킨 것도 어머니가 시킨 짓일 테니까요. 전남친은 처음에는 아니라고 하더니 자기는 직업도 없고 돈도 없는데 점점 능력이 있어지고 돈 있는 제가 부러웠다네요. 그리고 자기와 비슷하지만 자기를 인정해주는 그 어린 여자애가 좋았다고 합니다. 저는 전 남친에게 다시는 나 찾아오지도 말고 마음에도 없는 소리하러 어머니 등 떠밀려서 오지도 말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전 남친을 보내고 나서 저는 혼자 남아 곰곰이 생각해 보았는데 저런 놈도 제가 싫어서 떠나는데 저를 만나줄 사람이 있을지, 결혼할 시기는 점점 멀어지는데 저는 이 정도 여자인 것 같아서 엉엉 울었네요. 혼자서 엄청나게 울고 있는데 같은 동네에 살던 선배가 우연히 저희 집으로 온 겁니다. 저는 깜짝 놀라 울음을 그쳤고 무슨 일이 있었냐고 따뜻하게 물어주는 선배에게 너무 미안하고 제 스스로가 바보 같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제가 했던 생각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선배는 조용히 듣고 있다가 그럼 너 지금 만나는 사람 없는 거네? 그럼 내가 옆에 있을게. 딱 이렇게만 말해주었어요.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이나 하는 저를 좋아해주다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들 읽으며 눈치채셨겠지만 저는 현재 이 선배와 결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이 선배를 만나기까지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이렇게 좋은 남자를 만나기 위해 지금까지 고생한 것 같네요. 지금 저는 정말 행복하답니다. 전 남친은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지만 가끔 새벽에 보고 싶다는 문자가 오는데 선배는 그 문자를 보고는 혼줄 내준다고 하지만 저는 그냥 차단하고 무시하기로 했어요. 허튼 짓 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남편이랑 항상 붙어있으니 안전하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저처럼 고난 뒤에 행복이 기다리고 있으면 좋겠네요.